그러니까 재무제표 좀 보겠습니다. 좀 드리고.
요 그 코너 잘 챙겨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우리 신현식 대표님도 관련해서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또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예, 뭐 얘기들이 조금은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데 나머지 좀 하실 얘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는 이제 DPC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DPC는 이제 원래 전자레인지 쪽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화면 좀 보면서 이 회사에 대해서 좀 지표, 그러니까 재무제표 좀 보겠습니다.
네.
DPC가 원래 하고 있는 회사의 매출액은 1년에 한 1,500억 정도, 예, 1,500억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은 지금 보면 한 1년에 한 120억 정도 나옵니다. 근데 DPC의 가장 핵심은 그 자회사 스틱인베스트먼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베스트먼트자가 붙으면 투자, 창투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이게 보시게 되면 이제 스틱인베스트가 운영하고 있는 그 펀드 쪽입니다. 그래서 SF1, 그 다음에 SF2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시스템, 뭐 빅히트 엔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이슈는 그램입니다. 이 그 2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2천억 정도 투자를 했는데 이게 이제 언제 상장이 되냐면 올 하반기에 상장이 될 것으로 좀 보여져요.
아.
그리고 나중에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이 DPC는 그 스틱인베스트하고 나중에 합병 가능성, 자회사와 합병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 그램이 만약에 상장이 되면 그 최소 기업의 가치가 2조 2천억에서 17조 원 정도, 네, 그렇게 좀 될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랩이 뭐 하는 회사예요?
그 차량 공유, 그러니까 호출해서 이제 그 비슷한 겁니다.
어.
막 네네네네.
약간 우버 같은 느낌이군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하지 않고 동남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그죠. 동남아에서. 저도 이제 베트남 가서 이거를 사용해 봤는데 되게 좀 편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상장이 이제 하반기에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지분 가치 투자가 상당히 좀 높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옛날에 DPC 같은 경우는 BTS 지분 가지고 있어가지고 유명했던 회사잖아요.
그렇죠.
스틱 인베스트먼트를 통해서.
네. 자,
그랩홀딩스까지 또 이게 좀 성장에 성공하게 되면 또 기대가 커지네요.
뭐 그 당시에는 또 우리 신현식 대표님도 투자 불패 전에 또 DPC로 수익을 또 많이 냈던 적이 있었는데, 자, 앞으로도 이슈를 통해서 많은 걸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해서 오전 이슈 살펴드렸습니다.
내가 너무 낮은데.
현재 코스피 코스닥 개인이 매수하고 있지만 양 매도 속에 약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길 바라면서 오후 불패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오늘은 카카오 그라운드X가 내놓은 클레이튼이 하루 만에 2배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급등하며 출발한 가상화폐 관련주들 지금은 대부분 밑꼬리 길게 달고 있는데요.
대표님은.
네, 저는 일단은 이제 우리가 중국 양회하면 기존에 이제 중국 관련주 섹터들이 좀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3월 5일 날 양회가 되면 좀 지금 앞으로 한 보름 좀 넘게 남았죠.
네네.
그래서 관련주들 보면 그게 중국 관련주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어저께 보시면 시진핑 국가주석의 방한 가능성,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직 한 20일 가까이 남아 있는데 이런 관련 섹터주들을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근데 예전에와 다르게 올해 양회에서는 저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러니까 큰 틀은 중국의 내수 경기 부양 쪽에 어떤 이제 정책들을 내놓을 것은 예전하고 좀 비슷한데요. 근데 좀 약간 다른 거는 이제 5G 쪽이나 인공지능, 그 다음에 전기차 쪽의 투자 인프라를 좀 늘리겠다, 뭐 이런 이슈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잠깐 이제 화면을 좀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중국의 이제 양해 중국 관련주 보게 되면 2005년도부터 2007년도까지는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면 조선 철강 기계들이 좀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2009년부터 2011년에는 차화정, 그 다음에 2014년부터 2015년에는 중국 소비 및 내수주, 그러니까 화장품 관리 뭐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2016년, 17년도에 반도체, 그 다음에 반도체 IT 부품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는 뭐 저는 이제 5G, 전기차, 그 다음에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는 미중 무역 그 전쟁 부분이 갈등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은 이제 내수 위주의 경기 부양 가능성, 네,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관련주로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예전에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최근에 오리온 같은 것들, 뭐 중국 내수 관련주로 오늘 좀 움직이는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화장품주에는 이제 지금 오늘 다 올라갈 겁니다. 코스맥스라든가 한국콜마 뭐 이런 것들을 그 양회 관련 수혜주로 좀 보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좀 여기서 이제 상당히 좀 많이 못 올라왔던 그 KMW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KMW는 이제 5G 관련 주면서 사실은 이제 그 KMW는 사실은 이제 미국 쪽에 매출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냥 중국이 5G 투자하면 대장주로서의 역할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KMW는 특히 이제 RF 쪽 사업의 매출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매출에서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RF 부분이. 그 다음에 KMW는 이제 미국 쪽에서의 그 수주 모멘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는 5G가 좀 많이 못 올라갔고 양회 관련 수혜주로서 한번 관심 있게 좀 보는 전략도 좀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진핑 주석이 뭐 다음 달에 방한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제 뭐 선거철 앞두고 또 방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래저래.
네.
과연 이번에 올까요, 진짜로?
진짜 뭐 도움이 된다면은 좀 넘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 넘어오게 된다면 한령 해제 부분도 빠르게 좀 해소될 수 있을까요? 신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미 이제 한한령은 거의 해제됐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이제 코로나만 어느 정도 이제 집단 면역이 생기고 완화가 좀 되면 그 예전에 이제 면세점, 관광 뭐 이런 주식들이 중국 관련 화장품주 뭐 다 보복적 소비 관련주들이 뭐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중국 쪽 얘기하면은 또 우리가
크게 시세도 움직이지 않고 있고 다른 종목들도 대체적으로 파란불 켜내고 있는데요. 바이오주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전략은 어떻게 세워볼까요?
한참 좀 뜨거웠었다가 최근 들어서 바이오주 열풍이 살짝 식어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신 대표님도 준비해온 아이디어 한번 듣고 싶네요. 네.
네, 바이오주들은 일단은 이제 HLB 때문에 이제 그 엊그저께 주가들이 좀 전체적으로 빠졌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HLB 같은 경우에는 2019년에 임상 3상에 대한 결과에 대한 의문, 네, 요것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 그 HLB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이 금감원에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그죠? 이거는 이제 사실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clears throat> 그 FDA 임상에 대한 논란 부분이 진짜일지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가장 큰 악재다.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HLB 같은 그 회사의 주식들은 이 악재 모멘텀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좀 횡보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네.
제약바이오주는 이제 최근에 이제 나이벡 같이 그 어떤 이제 특정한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파이프라인, 그 아니면 라이센스 아웃 계약 뭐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체결한 기업들만 이렇게 decoupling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에서 이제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실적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 거의 그 바이오 제약주들은 미래 성장성, 특례 성장을 통해서 어떤 이제 가능성을 보고 주가가 좀 움직이는데 저는 이제는 뭐 나이벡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1월 달에 미국 다국적 제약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어떠한 이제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게 되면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제약바이오주들에는 실질적으로 라이센스 아웃 계약이나 뭐 어떠한 이제 실질적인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좀 보셔야 될 게 또 이제 나이맥도 그렇고요. 저는 이제 한국파마라는 주식을 오늘 좀 갖고 나왔는데요.
네네.
자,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코로나 임상이 유럽에서 그 임상 2비상, 그다음 임상 3을 인도에서 승인 절차가 이제 가속화된다. 그리고 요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전에 주가가 이 재료 때문에 한 5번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코로나19에 대한 그 치료제에 대한 그 재료는 주가에 좀 반영이 됐는데, 그럼 과연 이제 코로나19 치료제가 언제 임상 3상이 할 거냐, 그게 아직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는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한국파마 지금 편입하시는 거죠?
네, 네, 편입할 겁니다. 네, 지금 편입할 거고요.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도에서 임상 2상이 작년에 이제 뭐 완료가 됐고요. 그다음에 코로나 경증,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6일 만에 95%가 회복이 됐다. 이렇게 임상 데이터가 확실하게 좀 나와주죠. 그러면 이제 임상 2상까지 끝났으면 과연 임상 3상은 언제 할 거냐. 네, 그게 좀 가장 중요한데, 올 제가 봤을 적에는 한 3분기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런 부분들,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임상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네네.
자, 차트 흐름을 좀 보면서 주가는 일단은 이제 94,800원에서 주가가 좀 상당히 거의 반토막이 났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추세는 좀 꺾였어요. 추세는 꺾였는데 임상에 대한 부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하게 재료가 소멸됐다라기보다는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 6만 원 정도 잡고 오늘 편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신 대표님께서 지금 이 시각 한국파마를 편입을.